김눈킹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그 트랄랄레오를 뿌리, 뿌리겠습니다. 아, 그것뿐만 아니에요. 티키키사우도 뿌릴게요.
터지는 이슈 때문에 이득 본다는 사람들, 윤석열, 백종원,
제가 어디서 뽑았다면요,
넘어가고 있다는 사람들, 계속 터지는 이슈 때문에
여기, 여기서 뽑았어요.
정원, 뉴진스,
여기서 뽑았고요.
넘어가고 있다는 사람들이
오늘은 티, 오늘 키키키사우와 오늘은 키키키키키사우와 트랄랄레오를 뿌리겠습니다. 일단 다음, 다음 참가자는 트랄랄레오와 키키키사우르 둘 중에 뭘 투표하겠습니까? 나중에 게시물에 오늘 오늘 게시물에 에, 올릴 테니까 다 뭐 다, 자 이거 키키키사우와 트랄랄레오 트랄랄레오를 뿌리 뿌리 뿌릴 테니까 뿌릴 테니까요. 뿌릴 테니까 다시 커뮤 게시물 나중에 올릴 테니까 지금 올리겠습니다. 게시물.
일 위부터 백 위까지 선정.
자, 자, 자. 이거 이거 갖고 싶은 분들은 댓글과 이걸 갖고 싶다면 좋아 구독 구독을 눌러주고
그리고 겹사는 십일 위, 쌈은 이십이 위, 제육볶음 이십삼 위, 쌈은 이십칠 위.
키키 키키 키키키 사우 키키키 사우를 키키키 사우를 키키키 사우를 갖고 싶으면 구독과 아이 설정을 눌러주세요. 트랄랄레오는 구독, 키키키 사우는 구독과 아이, 아이 설정을 눌러주시고 하면 감사드립니다. 나도 게시물에 키키사우와 트랄랄레오 게시물 올라오니까 기대해주세요. 아, 커뮤니티 댓글에 검색하시고 커뮤니티 댓글에 거, 커뮤니티 게, 아니, 게시물 댓글에 에, 닉네임을 적으시면 저걸 드리게, 드릴게요. 사기 아닙니다. 제가, 제가, 자, 취소할 수도 있거든요. 취소. 제가 주, 주기 싫으면 생, 생각해보고 주겠습니다. 일단 게시물에 트랄랄레오, 트, 트랄랄레오와 티키사우를 갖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